와. 뚫이겠지? 오, 나이스!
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자 이제 백출 뽑아왔고요. 카베도 뽑아왔습니다. 어제 제가 사실 백출 명함부터 2돌까지 비교 영상을 좀 찍었는데 뭔가 좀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찍습니다. 새벽 지금 5시인데 5시 40분인데 빨리 찍어가지고 출근 전에 좀 올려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일단 백출부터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선 백출 같은 경우에 2돌을 했어요. 예. 2돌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카베 4돌 하려는데 최소 4돌은 해보자 해가지고 4돌 하려는데 백선생님이 2돌이 되셨어요. 그리고 나히다. 나히다 2돌이 아니라. 예, 그랬고요. 백출 성유물 같은 경우에는 2절연 2HP에 무기는 호박 80레벨인데 지금 보시면은 속성이 5만, 예, 피가 5만에 원충이 200이 넘습니다. 예, 해가지고 제가 성유물을 생각보다 더 맞췄나봐요. 그래서 이거를 원충을 좀 더 올릴지 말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현재 나선 도는 데는 원충이 크게 부족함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백출이 좀 이것저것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백출 같은 경우에는 일단 패시브에 보시면은 이게 있어요. 5000, 그러니까 HP 5000포인트 범위 내에서 1000포인트당 개화연소 바람 안개 반응으로 2%, 촉진 발산으로 0.8% 증가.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HP가 5만이면요. 요게 천당 격변이 2%, 풀 격변, 풀 반응률 격변이 2%, 촉진 발산이 0.8%니까 이게 100% 증가랑 40% 증가예요. 예. 그래서 HP 5만을 맞춰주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별 다른 건 없어 보이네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 특성은 보호막을 궁을 9를 찍었고 힐을 8을 찍었는데, 이게 보호막이 흡수량이 HP 최대 1.36에 157이에요. 이게 5만이잖아요. 5만 곱하기 1.36이면요 0.013이에요. 예, 더하기 157. 보호막 겁나 얇아요. 807이에요. 보호막은 얇아요. 갱신이 돼도 얇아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경직저항을 한 턴, 그러니까 한 대 맞는 거 커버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14초 이거는 크게 의미 없고, 대신 힐량은 좀 괜찮은 편이라서 1돌도 괜찮은, 아니 명함도 괜찮은데 1돌 이상 하면요, 몹한테 돼지겠다, 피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백출의 파티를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사이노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어제 저녁부터 사이노 팟이 말이 많았어요. 그래서 사이노 팟에 어떻게 되느냐 이야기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그런 걸 묻더라고요. 이게 되냐고. 종려 빼고, 보통 지금 사이노 정배팟이라고 하면 나히다, 피슬 어디 갔노? <clears throat> 피슬 사이노인데, 이 구성에서 나히다를 빼고 백출이 되나요? 라고 묻는데, 저는 이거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나히다는요 딜러예요. 서브 딜러. 얘가 3돌 정도 되면요, 이게 촉진 발산으로요, 그러니까 발산 촉진인가? 발산딜이 4만에서 5만 정도까지, 5만 6만이 들어가요. 예, 발산팟에서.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힐을, 아니 풀무치기인데, 예, 이게 백출은요 쉴드 플러스 힐러예요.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딜은 전혀 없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풀무치기인데, 이마저도 2돌 애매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비교군이 아니에요. 오히려 백출을 비교하려면요, 쉴드 플러스 힐러인 종려 코코미를 대처하는가를 봐야. 예. 오히려 백출은요, 종려 코코미를 대처하는지를 봐야 돼요. 많은 파티에서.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래서 저는 이거는 맞지 않다고 보고요. 나히다. 여기에서는 종려를 제외하고 백출을 써서 이 종려를 좀 대체해서 종려를 다른 데로 돌릴 수 있나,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12-1만 잡아볼게요. 지금 다른 데는 막 크게 그게 안 돼요. 예, 교보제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없어가지고 12-1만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마 80 좋네요. 자, 한번 가볼게요.
병은 빨리 치료해야.
예, 보호막이 이게 깨지니까 결국 한번 날라갔죠.
지루한 것 자체 아직
예, 이게 좀 <laughs> 날라가긴 하네요. 예, 좀 아쉽습니다. 이 날라가는 거는.
약의 사막은 독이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예, 보시면은 힐량이나 이런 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사이노가 빈사 당했다가도 백출이 궁 켜고 하니까 사이노가 바로 피를 채웠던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사이노가 스펙이 괜찮거든요. 원충이 빵이라서 그렇지 스펙 자체는 좋아요. 예.
사실 이게 종려랑 쓰는 체감을 비교했을 때 안정성은 확실히 조금 떨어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안정성은 조금 떨어져요. 왜냐하면 이게 쉴드가 깨지면서 두 번 정도 뒤로 밀려났거든요. 피도 힐도 따랐고. 그래가지고 조금 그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2돌 정도 되니까 대처는 가능한 것 같아요. 1돌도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2돌이랑 1돌이랑 결국 힐량이랑 풀 차이인데 2돌이 돼서 조금 안정감이 있을 거예요. 제가 명함 썼을 때랑은 확실히 체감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사이노팟에서 백출은 명함, 예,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유는 쉴드가 보호막이 얇고요. 얇아서 잘 깨지며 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2돌은요 안정성이 명함에 비해서 많이 올라간다. 왜냐하면은 2돌 자체에 2돌이 힐도 어느 정도 더 되거든요. 이게 풀을 피해를 주고 20%만큼 HP를 또 회복해요. 5초마다 한 번씩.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잘 깨지는 얇은 보호막은 2돌의 힐, 추가 힐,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제가 봤을 땐 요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종려를 딴데 다른 파티도 가능. 제가 이렇게 봅니다. 결론적으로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이노팟에서 백출은요, 우선 명함은 안정성이 종려에 비해서 좀 많이 떨어져요. 보호막이 얇아서 잘 깨지고 캐릭터 경직 저항성이 뒤로 밀려납니다. 그런데 2돌은요, 2돌을 하게 되면 안정성이 명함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요. 잘 깨지는 얇은 보호막은 2돌의 추가 힐로 극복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다른 파티도 보호막이 필요하다면은 사이노팟에 종려 대신 백출을 기용하는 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근데 약간 쓰는 게 그 상향 전 종려 쓰는 기분이에요.
자연스러워.
예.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확 좋다 이런 체감이 확 좋다 이런 거는 아니라 가지고. 자, 이제 두 번째 파티 한번 볼게요. 닐루 파티입니다. 닐루 백출, 닐루의 기존 닐루 파티의 고점 팟이라고 하면 코코미, 나히다, 야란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나히다가 야란 궁 켜고, 예, 코코미 힐 받으면서 바바바박 때려가지고 순간 DPS로 풀 씨앗을 만들면서 조지는 건데, 나히다 6돌이면 더 좋고, 여기서 나히다가 빠지긴 좀 그렇고요. 백출, 나히다, 야란 뭐 이런 식으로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좋습니다. 예, 한번 한 두세 번 써봤는데 약간 백출이 개화팟의 마스터피스 같아요. 예, 마지막 한 조각 같아요. 왜냐면 이게 코코미가 들어갔을 때는 물론 물 공급도 계속되고 좋긴 한데 사실 설치형 힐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나히다가 한 번씩 몹이 옮겨가면서 쫓아가다가 몹한테 두드려 맞고 끔살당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나히다 평타를 안 치고 백출이 평타를 쳐도 되긴 해요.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시간 너와 공유 전력을 다할게. 어떤 수가 나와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조급해할 것 없어.
예, 뭐씨, 백출 쓰기 전에 야란으로 다 조졌네요.
병 빨리
잘 봐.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얽혀들어라. 회수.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나히다가 평타를 쳐도 되고요. 이렇게. 예, 백출이 나와가지고, 예, 백출이 나와서 이렇게 평타를 쳐도 되고요. 예, 큰 그거는 없어요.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예,
전력을 다할게.
예, 끔살이 나오죠. 예, 개화파티는 좋습니다. 예, 개화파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백출이요. 백출이 그냥 마지막 그거 같고요. 닐루 파티라고 할게요.
코코미 대처가 완벽하게 가능한. 예, 이렇게 봅니다. 예, 코코미 대처가 완벽하게 가능하다고 보고요. 이게 풀 플러스 법구, 이걸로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힐도 안정적이고 쉴드도 은근히 도움이 되고요. 예.
제 이어가죠.
너 숨차서 그런.
코코미 대처가 완벽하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나히다 없는 팟도 조금은 꾸려볼만 해요. 예. 어떤 식으로 꾸리느냐를 봐야 되겠죠, 결국은. 닐루, 코코미, 나히다가 없다면은 백출 뭐가 좋을까요? 그냥 백출 자체가 힐러라 가지고 야란에 나히다가 없다면 그냥 오히려 행추 요런 거 넣어가지고 백출이 그냥 나히다 마냥 겁나 때리면서 풀 붙여주면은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어떤 시간을 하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병은 빨리 치료해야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백출이 평타만 때려줘도 돼요. 예, 이렇게 평타만 때려줘도, 예, 타수로 조지는 거니까.
고양이 준비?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잡았다.
예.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몸에 좋은 약은
이것도 그냥 백출이 평타 때리면 돼요. 예. 이게 백출이 체력 기반이라서 그렇게 막 개화씨앗 하나하나가 크진 않은데 타수가 엄청나가지고 이게 거기에 원충도 어마어마하죠.
약이 다 마른 독이야.
예. 백출 궁 꺼졌으니까 또다시 닐루 이렇게 때려주고, 야란 궁 때려주고,
얼른 일어나. 아프다고 울지 마.
행추 또 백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때려주면은 개화씨앗이 계속 터집니다. 예. 얘들이 물이랑 풀 그거 내성이라서 조금 걸렸는데, 예, 이런 식으로 개화에서는 약간 백출이 나히다를 제외하고 요렇게 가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풀 부착에다가 힐까지 같이 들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이 아니라 굉장히 좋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릴루 파티에서는 마지막 한 조각이 맞는 것 같아요. 예. 릴루, 백출. 이게 뭐 야란이 없어도 사실 뭐 야란 아라이탐 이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이게 힐이 있기 때문에. 아라이탐을 근데 개화에 넣는 거는, 아라이탐이 좋은 거는 모든 사이클이 내부쿨 없이 돌아가가지고 좋아가지고 번개랑 쓰기 좋은 거지, 개화팟에서 아라이탐을 뭔가 딜 노리고 쓰는 거는 좀 별론 것 같습니다. 예. 코스트를 요거 둘만 있으면 또 낮춰가지고 행추 여기에다가 콜레이 뭐 이런 식으로. 근데 풀 부착은 이미 백선생님이 아주 완벽하게 해줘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낮춰도 되고, 코코미도 그거 되고, 이게 풀 복구 힐러 이렇게 해서 릴루 파티에서 백출은 코코미 대처가 완벽하게 되고요. 풀 복구 힐러 풀 부착 유연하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백출 팟에서는, 아니 닐루 팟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결론을 내리자면은 그냥 결론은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나히다 대처가 가능한가요? 나히다 대신 넣을 만한가요? 예, 나히다랑 백출은 뭔가 다른 걸 넣기에 좀 애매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거는 서브 딜러 향릉을 빼고 마치 다른 걸 넣는 게 가능하냐? 뭐 다른 게 뭐가 있지? 향릉 빼고 신념 넣는 거 가능하냐? 향릉 빼고 토마 넣는 거 가능한가요? 아, 토마는 근데 서브 딜도 들어가잖아. 뭔가 비교군이 좀 애매한데 나히다랑 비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백출은 그래서 종려 코코미를 대처하는가를 봐야 돼요. 백출은 기본적으로 쉴드, 힐러, 거기에다가 복구라서 풀무치기. 예, 2돌 2 하면은 본인이 평타 때리는 거 아니면은 풀무치기만을 보기엔 좀 애매합니다. 예. 사이노팟에서 백출은요, 명함은 안정성이 종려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고요. 보호막이 얇아서 잘 깨져서 캐릭이 좀 밀려납니다. 경직 저항성이 조금 커버가 안됩니다. 이돌은 안정성이 종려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요. 잘 깨지는 얇은 보호막은 이돌의 추가 힐로 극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른 파티도 보호막이 필요하다면은 사이노팟의 종려 대신 백출을 기용하는 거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명함이어도요. 왜냐하면 결국은 뭐 살짝 밀려나긴 하는데 사이노 자체가 그렇다고 되게 약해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내성각 20%나 그 백출 피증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닐루 파티에서 백출, 코코미를 완벽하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닐루팟의
오래 고집했다. 별일 없니?
카드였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나히다가 야랑 궁 쓰고 평타 칠 때 끔살 당하는 것을 막아줌. 한 턴 플러스 알파로 버텨줌. 예, 이게 큰 것 같아요. 예. 풀 벗고 힐러. 풀 부착이 유연하게 가능하고 힐도 안정적으로, 쉴드도 은근히 도움이 돼. 예, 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백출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나선 12-1 돌면서 봐봤고요. 일단 사실 백곡간 난캐치고는 세상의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보통의 백간 난캐라면은 뭐 이토라든지 뭐 베넷이라든지 상당히 평이 좋았거든요. 예, 백간 난캐인데 사이노라든지. 근데 백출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대신에 사성무기를 끼고도 성유물을 좀 한다면은 5만이 나온다. 예. 패시브 최대를 이용한 가능하다. 예. 거기에다가 이 패시브 나쁘지 않다. 약팔이나 이것저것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백출 출근 전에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요것만 해도 거의 한 20분 넘어갈 것 같은데 백출 개인적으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쓸만한 것 같고, 사이노팟에서 나히다를 빼면서 백출을 넣는 것까지 기대하신 분들은 솔직히 애초에 전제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예, 그거를 기대하셨으면 당연히 실망하는 게 맞아요. 예. 그런데 종려를 빼고 나히다를 기용해가지고 피스를 넣는다면은 요거 자체는 괜찮습니다. 풀부착도 은근히 더 되기 때문에 나히다 피슬 사이노의 딜이 오히려 종려 썼을 때보다 좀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개화팟에서, 닐루팟에서 코코미가 없으셨던 분들은 백출을 기용하면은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백출을 기용하시면은 행추, 그 다음에 다른 물싸개 뭐 야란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쓰리물을 그대로 유지를 해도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극단적으로 바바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제 가차가 시작됐는데 다들 비틱 원하시는 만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